써니TV 써니예요. 무엇을 접을 거 하냐면 무엇을 접으려고 할 거냐면 튤립을 접을 거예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세모를 접어요. 선을 맞춰서 접어야 이쁜 모양이 나와요. 이렇게 그 다음에 반으로 접어요. 반으로 접어서 다시 펴요. 반으로 접어서 다시 펴요. 그 다음에 비스듬히 위로 올려요. 비스듬히 위로 올려요. 비스듬히 위로 올려요. 그 다음에 초록색 색종이를 세모로 접어요. <clears throat> 세모로 접어요. 잘 접어야 됩니다. 잘 접어야 선이 똑바로 나와요. 선이 똑바로 나와요. 수직으로 해서. 다시 반으로 접어요. 다시 반으로 접어요. 잘 접었나 모르겠다. 접어요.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나요. 이렇게 하고 한 겹을 오형과 서로 만나도록 접어요. 한 겹을 오형과 한 겹을 오형과 서로 만나도록 접어요. 안 떨어져요. 선을 맞춰서 반드시 접어요. 접어요. 아이, 제 긴장했나 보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꽃과 잎을 마지막으론 꽃과 잎을 붙이면 완성됩니다. 완성됩니다. 풀은 물풀이나 딱풀로 붙여도 상관없어요. 잠깐만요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살짝, 살짝 이렇게 붙어라, 붙어라. 안 붙을 때는 너무 세게 누르면 이렇게 뭐 찢어지거나 문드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엄지로 이렇게 살짝이 살짝이 엄지로 문드를 수 있으니까 살짝이 눌러주시면 돼요. 그러면 완성! 여러분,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써니TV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럼 안녕!